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계정 명의를 바꿀 수 있다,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저는 좀 중요하죠. 왜냐면 글발론과 베베에 있는 계정이 혁명이다 보니까 이게 옮겨지지도 않고, 이게 전에 한번 하려다가 진행이 못했던 적이 있었어요. 명의 바꿀 수가 없어서 불편했습니다. 내가 키웠던 계정이지만 또 형 친형 명의지만 뭐 문제가 있어갖고 접속이 너무 힘들었죠. 그러다가 이제 조카 호준이가 이 형 명의의 폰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연락을 했죠. OTP 번호를 불러줘서 접속을 하게끔 했었는데 정말 좀 창피하죠. 예. <laughs> 조카도 뭐 계속 뭐 핸드폰을 볼 수도 없고 공부도 해야 되는데 좀 꺼림칙했죠. 네. 그랬는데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. 4월 25일 넥슨 아이디 본인 초기화 시범 서비스가 오픈되었습니다. 넥슨 아이디 연결되어 있는 본인 인증 정보를 초기화하여 PC 모바일 플랫폼에서 넥슨 아이디 유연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서비스인데요. 본인 인증 초기화를 진행한 넥슨 아이디로 다시 본인 인증을 진행할 경우 기존과 동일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본인 인증 완료되어 있는 게 이 초기화를 해버리는 거야. 본인 인증을. 다른 사람 명의를 바꿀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이 인증만 초기화되는 건지. 그래서 지금 이게 이야기가 많이 갈리고 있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이 본인 인증 초기화를 했을 경우에는 일주일 동안 아예 계정을 못 쓴다고? 그럼 일주일 뒤에 답이 나오겠네? 타인 명의를 넣을 수 있다 하면은 계정 거래가 존나 활발해집니다. 암묵적인 합법 거래가 되는 거지 이제는. 넥슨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이걸 진행했다는 생각을 절대 안 해요. 솔직히 말하면은 저도 옛날에 한창 거래가 활발해서 돈 주고 구매한 적은 있어요. 그때는 근데 이런 게 없었죠. 믿음으로 거래를 해야 돼. 우리의 믿음은 딱 그게 있었어. 계정 포기각서라고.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뭐라고 그게 믿음 거래, 그게 믿음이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러니까 아무것도 효력도 없는 거야. 뭐 누구누구 이거 이 계정을 포기하겠습니다. 이게 갖고 이거 넘겨주는 건데 아무 효력 1도 없는 걸 믿음을 가지고 그 계정 거래를 해. 그리고서는 회수당하잖아? 아무것도 못해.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1대 무적. 1대는 아무도 아무것도 못, 그냥 건들 수가 없어. 뭐 리니지도 그랬고 바람의 나라도 그랬고 메이플스토리도 그랬고. 그래서 아마 그때는 이제 그렇게 해도 그냥 뭐 돈 날렸다. 가슴은 아프지만. 네. 계정 거래 상황이야 이게? 야, 근데 이거 아직 이렇게 계정을 구매하고 이런 게 아니지 않아 아직은? 아직 확실한 게 아닌데 왜 벌써 이렇게 활발한 거야? 야, 이렇게 되면 이제 구라벨이던 뭐 코디가 이쁜 계정은 그냥 이렇게 구매를 할 수도 있겠네. 답보면 타인 명의 변경 가능한 것 같은데, 명의 변경 서비스 이용이 불가능할 경우 본인 인증 초기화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지 확인 부탁드립니다. 애매한 부분이네. 근데 이게 만약에 맞는 말이면은 베베 계정을 가져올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현재 갈린다면서 의견이.
명의 변경되는 거 맞네. 아래 전체 문의도 첨부. 가족은 서류 첨부하면 변경되는데 그거 안 하고 본인 확인 초기화로 명의 변경할 수 있다고 답변 옴. 개인정보 변경 페이지 들어가서 본인 초기화 진행하면 어디 가족인지 아닌지 판별할 수 있는 인증 진행이 없음. 저만 그냥 초기화 때리고 타인 명의 넣을 수 있다는 그 소리임. 그리고 가족인지 아닌지 인증할 수 있는 뭐 다른 수단이 나오나? 이거 이제 답 나오려면 일주일 기다려야 되거든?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 나오는 건 사실 이걸 얘기해봤자 사실 오피셜 아니야. 그치? 확실하진 않아. 이제 이게 베베인데 이 아이들을 예전부터 제가 계속 가져오고 싶어 했잖아요. 제가 뭐 닉네임도 그랬지만 얘는 내가 좀 가져오고 싶어갖고 계속 좀 이렇게 어떻게 해보고 저렇게 해봤는데 안 돼갖고 매번 접속할 때도 힘들고 이러니까 힘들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뭐야, 대글자 방송 중인가? 야, 지나가다 알아봤어. 야, 지나가다 베베. 근데 진짜 베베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가 아니어도 베베라는 걸 그냥 아는 분들이 계셔. 베베 인기는 처음 봄. 이러니까 좀 그냥 좀 가져오고 싶은 마음이 커요. 근데 이게 만약에 타인 명의도 가져올 수 있다 이러면은 암묵적인 합법 이게 되는 거지. 이게 타인 명의가 된다고 했을 때 옛날에는 계정거래가 진짜 말도 안 되게 활발했습니다. 아마 그 시절을 살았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한 15년에서 20년 전쯤에. 아, 그때 왜 활발하냐고요? 왜냐면 메이플 랜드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. 레벨업이 힘들죠. 힘드니까 싼 가격에 떠와서 좀 즐겨보는 거야. 내가 못했던 2차, 3차 이런 직업군 가져와서 게임하는 거야. 근데 그때 당시에는 금방 질렸어요. 애정이 금방 사라져. 그리고 그 거슬러 왔던 그 기억이 없으니까 물약 적자나네? 아 뭐야, 못하겠어. 사실 되팔아. 내가 5만원 사왔어. 그러면 3만원 또 되팔아. 그러면은 그때 뭔지 알아? 1대 본주, 2대 본주, 3대 본주, 3대 본주 이렇게 되는 거야. 1대 본주면은 가격이 좀 세. 근데 2대 본주, 3대 본주 되잖아? 가격이 점점 떨어져. 왜냐면 믿을 수가 없거든. 오랜만에 메이플 이제 뭐 메이플 떡상해. 그러면 바로 그냥 메이플 1대 본주가 회수. 이러면은 이 마지막에 있던 애는 그냥 그대로 손해를 보는 거야. 이제 1대 무적이 되는 거야. 회수하면 누가 해킹하니 누가 어떻게 알아. 싼 가격이니까 가져가고 당하잖아? 아, 그럼 즐겼으니 됐다. 그래서 이런 캐릭터는 아이템을 못 맞춰요. 해킹 당할까봐. 지금은 너무 세월이 흘렀잖아. 15년, 20년 흘렀으니까 계정거래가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, 나는. 해방이라는 시스템 있잖아. 해방 8개월. 이걸 이제 돈으로 살 수 있는 거야. 더 싼 가격에. 구라벨을 또 싼 가격에 가져올 수 있고, 레벨, 코강 이런 것들을 다 그냥 단숨에 사올 수 있는 거잖아. 정말 게임을 즐길 분한테는 이 해방이라는 게 엄청 커요. 그냥 8개월이 걸리는 것도 아니야. 내가 여기까지 가려면은 그 시간과 돈을 써야 되는데 그 시간 돈을 빼고도 8개월인 거지. 이러면은 주보 캐릭을 개싸게 그냥 구매할 수 있다는 거지.
그러면서 주부키를 가져와서 매소를 계속 그냥 이제 공장처럼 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지. 야, 보십니까? 이게 이제 이게 루나 서버야? 핵한 5만 280 해방나루 눅덕 계정 300. 와, 초 SSS 닉들 보유 282 해방 히어로. 야, 이게 명의 초기화 나오면서 이게 지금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일단 예약 걸어놓고 한번 해보자 이거잖아, 그치?
만약 명의 변경이 되는 게 맞다면 템진단에 이어 계정진단 나오겠네요.
그치. 이제 수호가 네, 오늘 본주님 이제 계정 진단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한 얼마 정도 나오겠네요. 난 찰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이게 슈퍼 자전권이 되는 거야 이젠. <laughs> 암묵적인 아빠가 되면은 슈퍼 자전권이 되는 거야 이거. 계정 타잉 된다는 말도 있고 안 된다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요. 근데 확실한 답은 없어요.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습니다. 근데 답은 없습니다 아직. 문의한 거 오늘 안 오겠는데 보니까.